안녕하세요. 좋을씨고네꽃베란다이야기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저는 소리하며 꽃을 키우는 꽃쟁이 좋을씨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도 영상에는 얼굴 없이 <laughs> 이렇게 목소리와 식물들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여기 앞에 보이는 식물들이 누굴까요? 짜잔. 식물 좀 보세요. 아, 예쁘죠? 좋을씨고는 원래 제라늄을 키우는 매니아예요. 그리고 꽃하고 꽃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올 여름부터 좋을씨고가 빠져있는 식물이 바로 이 앞에 보이는 목베고니아예요. 아, 이렇게 보시면 종류도 굉장히 다양하고 엄청 많은 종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좋을씨고도 지금 목베고니아 세계에서 허덕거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자, 목베고니아를 좋을씨고가 빠진 이유는 바로 제라늄 때문이에요. 우리 여러분들 제라늄을 키우시다 보면 여름철에 특히 굉장히 좀 식태기에 빠지죠. 권태기, 그러니까 제라늄 재태기라고 그러죠. 제라늄 권태기에 빠지는데 그 여름에 굉장히 좀 대신할 수 있는, 여름에 좀 즐겁게 이렇게 키울 수 있는 어떤 식물이 없을까라고 이제 찾는 중에 제 눈에 이렇게 보이는 게 바로 목베고니아였고요. 올 여름부터 하나씩 우리 제 블로그 이웃님들이나 아니면 카페에서 나눔 받고 막 이랬던 것들이 지금 이렇게 가득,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4단 선반에 가득 찰 정도로 꽉 채워져 있습니다. 아, 더 이상 이제 안 늘리려고요. <laughs> 종류가 너무 많은데 이것도 제라늄처럼 욕심을 부리자면 한이 없고 끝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이제 자꾸 제 그 제라늄 영상에서 제 뒷배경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궁금해하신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. 그래서 좋을씨고님 그 뒤에 있는 베고니아 소개 좀 해주세요. 그러셔서 오늘은 제가 마음 먹고 베고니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소개보다는 그냥 이야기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목베고니아의 꽃말은 제가 찾아봤는데 짝사랑이라든지 아니면 뭐 부조화, 아니면 뜬소문, 뭐 이런 게 꽃말이라네요. 그래서 저는 뭐 기왕이면 짝사랑, <laughs> 베고니아의 꽃말은 짝사랑 이렇게 말해드리고 싶고요. 보통 가장 좋은 최적의 온도는 21도에서 25도 그 사이에서 가장 성장을 잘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겨울에도 물론 저희 집 남향 베란다인데요. 갑자기 첫눈이 온 다음에 너무 추워졌어요. 그래서 지금 옆에 보시면 이렇게 궁여지책으로 약간 찬기운을 좀 막아볼까 하고 양 옆에, 그리고 이제 영상 찍으면 이 앞에까지 제가 이제 비닐로 차단시킬 건데요. 뭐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되지만 여기 보시면 저희 집 베고니아들이 아직 아가아가 해요. 그래서 약간 너무 추우면 얘네들이 이파리가 좀 손상이 좀 있지 않을까, 좀 겁이 나서 제가 미리 이제 그 차단막을 치고 있는데요. 그래도 지금 보면은 잘 자라고 있어요. 자, 지금 현재 키워봐서는 특별하게 병충해 같은 건 없는데 이파리에 키워보니까 곰팡이, 베고니아 이파리에 이렇게 곰팡이가 피는 이런 것들이 좀 자주 목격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얘도 지금 약간 곰팡이가 얼뚱말뚱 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방제를 좀 해주고 있어요. 그래서 다음에 혹시 또 기회가 된다면 베고니아 방제하는, 예방하는 그런 것들도 제가 또 한번 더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베고니아는 상록 다년초예요. 그래서 사계절 내내 이렇게 예쁜 무늬와 꽃, 이런 잎색과 이런 것들을 우리가 관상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. 보통 영양이 좋으면 풍성한 꽃봉오리를 이런, 지금 제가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고 지금 여기 보시면, 이게 지금 요런 이 뒤에 이런 씨방을 달고 있는 게 암술이고요. 수술은 이렇게 씨방이 없는 이런 애들이 수술이에요. 그래서 먼저 제가 보니까 저희 집 베고니아들은 먼저 수술이 먼저 꽃가루를 펼치고 그 다음에 암술이, 그 다음에 꽃을 피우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둘이 그 수술하고 암술을 갖다가 이렇게 부비부비 해줬더니 어머, 지금 이렇게 이게 왜 떨어졌지? <laughs> 지금 익어가고 있는데 어떡하지? 자, 하여튼간 이렇게 지금 연글고 있습니다. 꽃도 굉장히 예뻐서 제가 여러 번 블로그에다가도 꽃사진도 올렸는데요. 이게 너무 많으니까 자체적으로 또 조절하나 보죠. 뭐, 그죠? 우린 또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꽃을 키워야 하기 때문에. 베고니아는 꽃과보다는 물론 꽃도 예쁘지만 요런 알록달록한 이런 무늬, 도투 모양의 이런 이파리 관상을 주로 많이 애호하는 애호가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보통 제가 이렇게 봤더니 요 보시면 이런 베고니아 같은 경우는 이파리가 매끈매끈 해가지고 이런 이파리들한테 이렇게 분무도 해주면 되게 좋아하는데, 특히나 이런 솜털 있는 이런 베고니아들은 제가 항상 그랬잖아요. 물을 묻는 걸 싫어하는 그런 이파리들은 솜털이 있고 물 묻는 걸 좋아하는 거는 매끈매끈한 그런 차이가 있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아마 베고니아도 똑같이 적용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분무하실 때 그냥 저는 솔직히 말하면 분무를 좀 잘해주는 편이에요. 왜냐하면 겨울에는 좀 건조하고 좀 그래서 제가 좀 분무를 많이 해주는데, 근데 어떤 분들은 또 분무가 안 좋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각자 그 환경에 맞춰서 그냥 이렇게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어려운 식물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여름철부터 키웠잖아요. 그래서 여름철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도 굉장히 잘 컸어요. 그래서 제가 베고니아 키우면서 되게 행복했거든요. 제라늄들은 막 물러서 가고 막 힘들어하고 꽃도 없는데 이 베고니아들은 성장하는 새가 막 보이는 거예요. 그리고 목베고니아라고 해서 이렇게 보시면 이 아래를 보시면 이게 단단해져 가지고 벌써 나무가 됐어요. 이래서 아마 목베고니아라고 앞에 목자가 부르지 않나 싶어요. 그리고 크기도 굉장히 쑥쑥쑥 너무 잘 큰 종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특별하게 어렵지는 않고요. 그 프랑스의 식물 애호가라는 베공이라는 사람의 이름을 따서 목베고니아, 베고니아 이런 이름이 붙였다고 해요. 참 신기하죠? 자, 그러면 그 다음에 제가 이제 해보니까 삽목법은 이제 우리 저보다 먼저 하고 계셨던 분들도 이야기를 들어보고 공부를 해보니까 똑같이 제라늄처럼 꺾어서 그냥 잘라서 삽목하는 방법, 그 다음에 이파리 떼서 잎꽂이하는 방법, 그 다음에 잎을 잘게 잘게 잘라서 이렇게 이렇게 번식하는 방법이 있고, 그 다음에 삽목해서 물에 퐁당 담가서 물꽂이하는 방법, 베고니아도 그런 식으로 뿌리를 내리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이제 삽목 방법이 있고, 그 다음에 특별하게 겨울 동안에는 베란다 안에서 잘 크고, 그리고 영양만 좋으면 이렇게 꽃도 잘 보여주고, 그리고요 정말 어디서 이렇게 꽃이 피었는데 어디서 향기가 은은하게 나더라고요. 근데 운이 좋으면 이런 꽃에서도 향기를 맡을 수 있는 목베고니아를 만날 수 있답니다. 신기하죠? 좋을씨고도 처음에는 이런 땡땡이 무늬 제 스타일이 아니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아 징그러워 막 이렇게 생각을 하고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 목베고니아, 특히 여기 보시면 제 블로그의 이웃님이신 짜잔, 다른 분 거 이렇게 제가 첫사랑에 빠졌던 베고니아가 쟈니타쥬얼 이 녀석이에요. 이 녀석 때문에 제가 베고니아에 푹 빠져 삽니다. 지금 분양받아서 너무 잘 크고 있죠. 아주 나무로 잘 클 거라고 믿어요.
그 다음에 저희 집에서 가장 큰, 실키폴리아라고, 이렇게 지금 보이시나요? 좀 아래로 이렇게 좀 잡아볼까요? 이렇게 너무 키가 잘 커서 그래도 한번 키 크고 싶은 대로 커봐라 그러고 제가 화분에다가 그냥 이렇게 키웠는데 너무 잘 커요. 이래서 진짜 목베고니아 진짜 나무가 돼가고 있어요. 제라늄에서 볼 수 없는 그런 어떤 뭐 성장이라든지 아니면 여름철을 즐겨하는 잎식물로, 좋을씨고가 강력 추천드리고요. 이렇게 제라늄을 키우다 보면 여름철에 굉장히 막 마음이 막 무너지고 슬플 때가 너무 많아요. 하루아침에 푹푹 너무 애지중지했던 제라늄들이 쓰러지니까 그럴 때 좀 마음을 좀 줄 수 있는, 힐링 받을 수 있고, 정성을 줄 수 있는 그런 어떤, 대체식물로, 그리고 그 대체식물이 아니더라도 사계절 이렇게 잎식물로 충분히 아름다운 목베고니아 좋을씨고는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한번 좋을씨고가 또 저희 집에 있는 목베고니아 한번 볼까요? 처음에는 뭘 몰라서 막 분양 나온 대로 막 분양도 받고 나눔도 받고 막 이랬는데, 귀할수록 제가 이제 목베고니아 이제 한 몇 개월 좀 겪어보니까 귀할수록 키우기가 좀 까칠한 목베고니아가 많았다는 거, 그리고 가격이 약간 착할수록 키우기 쉽고 순둥순둥한 그런 목베고니아가 더 많다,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. 자, 여기 보시면, 이렇게 잎무늬가 핑크로 굉장히 잎맥 좀 보세요. 굉장히 매력적이죠. 이런 핑크, 이건 핑크 밍스인데 너무 이뻐요. 핑크색의 잎맥에 이런 식으로 해서 되게 강인함이 좀 있는데 부드러우면서 너무 매력적인 베고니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 제라늄은 이본승이래요. 그래서 나오는 잎색들이 먼저 이렇게 애기애기 하는데 단풍이 든 것처럼 이렇게 예쁘게 들어있죠. 그 다음에 이거는 화이트아이스, 화이트아이스. 이파리에 꼭 꽃송이가 들어앉은 것처럼 이렇게 너무 예쁘죠. 근데 어떤 분들은 이걸 보시더니 쌀과자 같다라고 <laughs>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또 이런 카리스마. 뒤에는 붉은 색감에 앞에는 약간 검은 느낌의, 약간 다크한 이런 느낌의 베고니아 굉장히 매력적이죠. 이 베고니아는 리틀 미스 마메이예요. 리틀 미스 마메이. 아, 카리스마 짱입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베고니아는 마쿨라타. 너무 귀엽죠? 가장 다 좋아하는데 그냥 이 땡땡이, 시원한 땡땡이가 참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래서 마쿨라타 굉장히 예뻐해 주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거는 짜잔, 저희 집 스노캡이에요. 그래서 두 개 지금 삽목해서 지금 얘도 지금 저기 스노우캡이고, 그 다음에 여기 빼꼼하게 여기 있는 얘도 지금 스노우캡, 예, 세 번째입니다. 그래서 예쁜 것은 또 많이 <laughs> 키우는 좋을씨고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밑에 이렇게 꽃도 주렁주렁 아직 피지는 않았어요. 그래서 꽃도 지금 많이 머물고 있고요. 요 아래쪽은 이거 보세요. 참 소유카지 같은데 너무 잘 크고 있어요. 이거 우리 꽃님이 저에게 나눠주신 건데 굉장히 예뻐요. 자, 위에서 한번 보실까요? <gasps> 완전히 예쁘죠. 너무 싱그러워요. 제라늄은 꽃은 꽃대로 예쁘고 식물은 또 식물 잎은 또 싱그러워서 너무 예쁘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이 꽃색은 지금 오렌지색이에요. 색깔이 지금 약간 붉은색으로 나오는데 얘는 좀 핑크 쪽에 가깝고 그 다음에 얘는 오렌지색이에요. 피면 만개하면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밑에도 보면 아직 빼곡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저희 집 베고니아 존은 대충 이렇습니다. 저도 지금 배워가면서 베고니아를 키우고 있기 때문에 소개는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꽃도 예쁘지만 또 잎식물, 사계로 볼 수 있는 잎식물을 또 가까이 한다는 것도 제가 만났던 것도 굉장히 큰 행복이고 축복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우리가 꽃을 키우지만 여름철에 진짜 식태기 왔을 때 이만한 화초가 없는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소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얼씨구 좋다! 감사합니다.